김민석 총리 후보자에 대한 국민의힘의 공세가 해도 해도 너무한 지경으로 가고 있어서 보는 이들에게 정말 낯뜨겁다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특히 그중에서 주진우 의원을 비롯한 일각의 내로남불 행태는 정말 다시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시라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방금 김병주 최고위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홍준표 전 시장께서 내란 특검 결과 국민의힘이 내란 동조 정당으로 밝혀지게 되면 위헌 정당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것이 과연 겁이 나서 그런 상황을 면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과도한 발목 잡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국민의힘은 스스로를 좀 돌아보고 국민들이 오히려 국민의힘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쳐다보지 않도록 과도한 공세를 좀 멈추고 이재명 정부의 국정수행에 좀 협조하는 모습을 보이시기를 바랍니다.